전남 신안군이 추진하고 있는 천사섬 브랜드 사업에 대해 문화체육관광부가 종교차별에 해당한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. 조계종 종교평화위원회는 신안군이 기독교 편향 사업을 주도하고 있다며 문체부 공직자 차별신고센터에 두 차례 신고했고, 이를 통해 열린 공직자 종교차별 자문회의에서 이 같은 결론을 도출했다고 종단 사회부는 전했습니다. 문체부 공직자차별신고센터는 신안군 자체 재원으로 광범위하게 추진한 천사섬 브랜드 사업에 특정 종교 색채가 부각됐고, 추후 타 지자체에 미칠 영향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 종교차별에 해당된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신안군은 신속한 시정조치 계획을 수립할 것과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에 적극 나설 것을 권고했습니다. 이 같은 문체부의 판단에 따라 신안군이 이천십이 년부터 섬 전체 브랜드 사업 이름을 천사섬으로 정한 뒤 기적의 순례길 조성, 기독교 체험관 건립 등을 추진해 논란이 일었던 특정 종교 몰아주기 사업은 전면 조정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